Last one. 오.
자, 원아웃 잡고 가자.
스트라이크! 와우! 못 잡았네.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오케이.
어이, 빼요, 빼요, 빼요.
욕심부리다, 욕심부리다.
아, 영준이 원아웃이었는데, 아. Nice, nice.
빨리 들어가시는데요?
싫어.
지금 카운트, 카운트.
내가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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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쓰리까지 가, 쓰리까지! 지금.
One base, one base.
지금 몇 볼? 지금 카운트!
지금 없어.
지금 사 회잖아. 어, 나 신발 볼 거야. 이진규, 난 존 좁다이. 난 존 좁다이. 형이 지금 잘 치는 건 아닌 것 같지? <laughs> 형이 가르칠 라인은 지금. 너 노카운트? 스트라이크! 원스? 아, 진규! 진규 지금 원스? 플레이볼! 볼! 플레이볼. 볼!
오케이, 잘 본다.
아, 이거 안 보인다, 이거 잘. 스윙! 투투!
야, 넌 심판이 딱이다. <laughs> 심판이 딱이다.
오빠 나중에 심판 자격증 따고 사회인
플레이볼! 볼!
그렇다.
심판 보다가
<laughs> 풀카운트! 예! 볼!
나까지 오켜.
원아웃! 아, 노아웃?
와우. 와우, 와우.
타임, 타임, 타임. 타임, 타임.
아, 다 아니까 더 사인을 못 하겠어요.
오케이, 플레이볼! 오케이, 볼! 라모스가 일 득점을 올립니다. 오케이. 땀, 땀 먹어. 어우, 여기, 여기 땀 먹어. 어우.
형 지금 삼준아 뭐라고? 삼진하니 뭐?
<laughs> 삼진이다, 이거. <laughs>
아까 나갈 뻔했다 진짜.
한 명씩 돌아와서 돌아오는 게 낫잖아요. 좋아, 좋아. 많이 봐야 돼요, 많이. 볼! 볼, 볼! 플레이볼! 스윙! 원투! 파울! 그렇게, 그렇게 컨택하는 거예요. 뒤에서 너무 크면 안 돼요.
아니 감을 모르겠어.
뒤에서 너무 크면 안 되고, 앞에서, 앞에서 쳐야 돼요, 앞에서. 앞에서 쳐야 돼요.
네 감독님 알겠습니다.
플레이어 겸 감독. 카메라 코치. 플레잉 코치. 플레이볼! 볼! 풀카운트! 어, 위험하다, 위험하다! 플레이볼! 아웃! 원아웃! 에이, 타자, 타자, 빨리!
아, 까비 까비.
어, nice, nice contact.
나이스. 홈런 타자가 홈런 타자.
긴장합니다. 볼! 우씨.
아! 뛰어, 뛰어!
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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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
선준아, 살았다!
파울.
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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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누가 봐도
원, 원?
어?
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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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못, 못 봤어요, 지금.
심판으로 좀 잘.
저요.
너, 너도 살아. 다음 나. 그래, 라모스 계속 가.
예, 플레이볼!
형 원푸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스트라이크!
가, 가, 가!
어, 포수하실 거예요?
생각한다, 생각한다, 타자.
어, 저 못할 것 같아요.
투 스트라이크 원볼! 볼!
오, 야 이거 포스 자질 포스 자질 있는데?
저 포수 잠깐 했다가 포수 꺾어가지고 지금.
자, 투 투!
어우,
플레이볼!
왔다!
볼!
오, 예.
와.
진짜 볼? 고양심.
이렇게 해야지.
와, 그렇죠, 그렇죠.
풀카운트!
내가 할게요, 심판.
꺼지셈. 볼!
양심적인 심판.
자, 더블 가자, 동섭이. 동섭이 더블 가자.
아, 나와, 이씨.
나와, 이 새끼야.
꺼져, 씨.
아니, 좆돼지잖아, 나와. 우리 팀의 홈런타. 우씨!
웃긴.
뒤집었노. <laughs> 일 번 타자부터 가야 돼, 일 번 타자부터.
원아웃이니까.
일 번 타자가 가야 내가, 내가 한다고. 아, 이걸 잡노!
레이. 투아웃, 투아웃. 기빠 내가 아웃 될게.
아, 진짜 나까지 이어줘, 제발.
너 못 치게.
아니, 진짜 나까지 이어줘.
동섭이 nice, nice. Nice, nice. Good, good.
올! 아유.
잠깐만요.
트라이.
오? 네.
One three, one three.
One three, one three.
이.
다 봐야 돼.
One three, one three.
아니, 봐야 돼, 봐야 돼. 이거 유튜브 아니다, 이거. 봐야 돼.
하나 보고, 하나 보고. 아웃인데?
그렇지!
아웃이다, 아웃이다.
네!
세이.
자, 이제 끊어가자. 이제 마지막이다. 자, 마지막이다, 마지막.
플레이, 플레이. 트라이.
오선!
네, one, one try, one try. Two, two 스트, two 스트.
저 헬멧 너무 큰데, 이거 순간 너무 방해돼, 이거 헬멧.
살려줬다.
아, 나 싫어.
그냥 해라.
와! 와! 에, 나, 나,
투 스트라이크 원 볼. 투 스트라이크 원 볼. 데드볼.
하나 더 들어온다. 가만 타석 있으면.
나가 그냥.
못 칠 거 아니죠?
볼. 스톱. 기서가 앞주자 봐라.
야, 집중해, 집중.
원 볼.
야, 견제하면 아웃될 것 같아.
원볼, 원볼. 투볼.
투볼. 쓰리볼. 야, 야! 뭐해?
야, 호, 호, 호!
체인지. 또라이 새끼.
와, 포수하는 이유가 있네.
충격이다, 충격.
존나. 야, 경보래도 너 자극.
야, 너 볼때, 야, 너 볼때
가르쳐, 씨. 야, 강원 경보로 뛰어도 너 자극.
폴대볼 백 번.
아, 나 이루 송구 좀, 야, 이루 불안한데?
일단은 내 배팅 걸리면은 무조건
돌아가는지 봐주고.
예, 돌아오고 있어요.
반칙이라서 내가 진루해. 안 걸리는
알지, 알지, 알지?
네.
알지, 알지?
오, 야!
괜찮아, 괜찮아!
성규 형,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좋아, 좋아, 이거는 인정, 인정.
홈런!
인정 이루.
인정 이루 차요.
어떤 코치가 돼. 역시 야구는 진지하게 해야 더 재밌는 거구만. 그지?
진지하고. 야, 보크! 보크!
벙크, 벙크!
보크!
좋아, 명장면 많이 나오고 있어.
다리 틀면 던져야지, 일로.
이제 다리 들면 무조건 홈으로밖에 던질 수가 없어.
형, 지금 이러면서 배우는 거래요.
이제 원래 실수하면서 배우는 거니까 걱정하지 마.
스트라이크!
어, 동섭이 오랜만에 공격하는 거 치고는 영 점을 잡네.
아이고! 그걸 말하면 어떡해요.
괜찮은 것 같아요. 볼! 너 잘하는데?
아, 중요한 건 이 팀의 최고 고참이 동섭이라는 거지.
좋아, 좋아!
그래서 이런 분위기가 된 거야.
볼!
어, 지금 김서, 동섭이는 지금 자기 앞가림도 못하고 있는데 <laughs> 팀을 맡겼으니 지금 팀이 제대로 되겠냐?
좋아요, 형, 좋아요!
<laughs> 맞잖아.
개그리 중에 한 명은 막 맡았어야 했어.
어이구, 어이구. 쓰리볼. 쓰리볼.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
잠깐만, 힘으로 던지면 안 돼. 예전에 한 사 개월 전에 이렇게 살려봐.
천천히, 천천히. 오, 볼. 볼넷. 뭐, 한 거예요?
힘으로 완전 좋아.
어, 들어와, 들어왔어요?
오펜스이 좋아. 우리 한 점수 꽤 차이 나는 것 같은데 지금. 우리 좀 많이 나는 것 같은데?
네, 이제 많이, 많이 들어왔어요, 많이 들어왔어요.
이 영보이들 이거 이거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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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바, 하이바. 하이바.
이거 질 줄 알았는데 미안하다. 하이버 다시 얘기해. 아무거나 줘, 아무거나. 어, 야, 이거는 말고 오른손 줘. 미안해.
형, 너무 빠져요. 천천히, 천천히.
형 왼손잡이 원래? 타격은 왼손. 원래 스위치 했는데 오른손 요즘 못 치겠다. 아까 치는 거 맞지? 오른손으로. 안 될걸? 연습 더 해야 될걸? 치려면.
자, 플레이! 볼.
오, 야구 좀.
어,
아, 저 영상 보면서 혼자 막 뒤에서 했습니다.
아, 그래?
네. 아, 잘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좀 많이 동작이 나오긴 하네.
완전 잘하는데?
그 상황에 맞게.
오케이!
볼.
좋아요, 좋아요, 지금처럼!
캐치볼 확실히 당겨 치려고 하면 몸이 열리는 거야.
쓰리볼!
밀어치려고 생각하고
천천히, 천천히.
오, 야, 볼. 끝까지, 끝까지 잡아, 가서 잡아줘야지.
아, 그래요?
응.
아, 포볼이라서.
포볼인데 삼 루 주자가 들어왔잖아. 뛰었잖아.
오케이.
무조건, 무조건 인플레이야.
예, 됐습니다.
오케이.
이러면서 배우는 거지.
내 차, 내 차 잘 빼셨네.
자, 플레이! 볼! 동서 아까 연습한 것처럼 해, 연습한 것처럼. 그냥 보냈습니다.
형, 지금 좋아요!
아, 까비, 까비, 볼!
나 말하는 거 아니지? <laughs> 나 말하는 거 아니지? 발음 똑바로 해.
더, 더, 더.
오, 오, 따라가네. 야, 볼. 야, nice catch, nice catch. 완전 잘하는데요? 볼넷.
좋아, 좋아, 좋아. 형님 피구한다 생각해요.
가라, 경주야.
애들 맞춰.
빨리 와라, 경주야. 아, 투수 교체다, 천천히.
야, 쟤 힘들어. 영준이 힘들어, 내가 힘들어.
네, 감독님.
야, 야, 동섭이 왜 안 나와?
이거 또 나왔었지?
야, 그래. 나와. 영준이 한번 때려줘야지.
못 맞는 골, 못 맞는 골.
경주, 경주, 경주! 투수 바뀌었어, 투수 바뀌었어.
야, 야, 너 왜 나 쫄았냐?
자, 볼, 볼 두 개!
오케이.
어, 정성이 칙칙.
우리 못 맞는 볼, 오케이?
볼 두 개! 바로, 볼아웃! 볼 줘!
야, 근데 나 너 구종을 몰라. 알아서 잡을게, 알아서.
오, good! 미친! 야, 쟤, 쟤. 진짜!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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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강경주, 씨, 재능충 저거.
재능충이야. 나 경주를 아끼잖아, 격하게. 그래. 아무것도 모르는데 나가면 뭔가 해.
와, 경주 뭐야?
맞지? 경주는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데 나가면 뭔가 하고 있어.
페데스트리안 똥 쌉니다.
그지?
얼타다가
아, 이거, 이거, 이거. 라모스 강판되면 내가 던져야지 뭐.
이루! 이루, 이루! 아!
아, 춤들 추고 있네 진짜.
괜찮아, 괜찮아.
어린이집 야구단 같아. 어우. 아, 그리고 종용이 확실히 공을 무서워하거나 그러진 않네, 종용이는. 아, 요즘 성용이가 점점 겁이 많아지는 거야.
아니, 아니, 마이, 내 실수, 내 실수.
내가 그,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 좀 뭐라 하지 말아야 될 거야, 성용이 플레이할 때. 뭔가 움츠려져 있어, 이게 플레이 하나 나올 때마다. 그러면 안 되는데. 볼!
좋아, 좋아, 좋아.
정용이가 약간 캐쳐 성격인데? 스트라이크!
나이스!
그럼 거기만 던져.
근데 이외로 볼도 잘 잡아주는데 그냥 막, 막 들이대는 건지 뭔지 몰라도 이런 것도 포기 안 하고 그냥.
알아서 잡으시네.
Good!
성용이가 이런 코스 왔을 때는 뭔가 되게 감이 있을 것 같아.
오케이.
볼! 야, 이거 아웃카운트 하나 잡기가 힘듭니다 지금. 치고 갈 거야?
이루 준비 땅볼 간다! 와, 예.
죽겠냐? 야, 어떻게 이렇게 설렁설렁해도 점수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나냐, 성훈아, 그지? 어, 저게 주전 투수들 거의 다 모아놨는데. 경주가 이거 어떻게 생각해?
선생님, 숨 고르고, 숨 고르고.
족밥이지. 야이씨, 족밥들.
어, 얘네 진짜, 어, 어, 볼은 잘 던지는데,
다 쳐불지, 그 땅볼.
볼은 잘 던지는데 애들이 야구를 아직도 할 줄 모르는구만. 뭐야?
나이스!
어, 정말 볼 잘 잡네. 음, 잘 잡으면 저게.
어, 진짜 감사합니다.
오늘 연습 좀 꾸준히 나오고 하면은 금방 늘겠다. 혼자 연습한 거잖아, 그지?
네.
아,
아, 포볼이야?
지금 쓰리볼인데, 야, 볼 좋은데, 볼은 좋은데 너무 많이 오면서 무브먼트 하면서 많이 떨어져 버리네.
형준이 형 밀리겠는데?
그거 감안해가지고 높이 만들어야지.
저 새끼는 아까 존나게 높다가 이번엔 존나게 낮네.
음.
중간이 없네, 저 새끼는.
볼! 자, 네가 심판해. 또 나다. 아니, 보호대 타야 되는데. 아, 맞을 것 같은데.
원래 자투세.
원래 스위치인데, 오늘.
플레이볼! 볼!
어, 심판! 아, 좋아!
볼이지, 이 새끼야. 플레이볼!
왔다, 왔다. 오케이.
아웃!
좋아, 좋아.
야, 뭐하는데?
형준 더, 더. 얼굴, 얼굴.
오! 씨발 새끼야! 이 개새끼!
좋다.
아우, 오줌 쌀 뻔했네, 씨발!
Nice ball, nice ball.
어, 씨발!
볼.
아, 개새끼야! 아, 오줌 쌀 뻔했다!
진짜 맞는 줄 알았네.
Nice ball.
와, 내 순발력 아니었으면 맞았어.
볼.
형님, 살짝 피했어, 이렇게.
아니야, 떠서 여- 일로 지나갔어.
자, 송관이 좋으시네요.
안 그랬으면 맞았어.
와, 미친 새끼 저거. 아, 오줌 날 뻔했네.
볼.
괜찮아, 괜찮아.
똑바로 해라, 임마. 쫄았나? 어이, 쫄았나?
못 맞는 공 한 번 더. 오케이, 플레이.
어? 끝까지 뛰어, 끝까지 뛰어.
일루, 일루, 일루.
체인지?
아까, 아까 원아웃 아니었어요? 투아웃?
지금 투아웃입니다.
내가 투아웃 당했잖아.
아, 그럼 체인지.
체인지지. 아웃카운트들도 모르냐? 야, 나 아웃되면서 투아웃 된 거 아니야?
형 원아웃.
지금, 지금 투아웃입니다.
그래? 그럼 우리 득점.
그쵸? 와.
와.
아, 그러면은 체인지. <laughs>
야, 우리 득점 있다. 약간의 오류가 있었지만 이제 투아웃입니다.
아, 어디 맞? 아, 어디 맞았니? 어, 어떤 아프더라.
아, 영준이한테 졌어.
나이가 어떻게 되십니까?
아, 나도 영준이 한번 쳐, 쳐야 되는데.
서른.
아, 좀 노, 아무리 높은 볼이라도 그게 그렇게 올라가 버리네.
진짜, 진짜.
진짜 서른.
와, 되게 동안이십니다,
찍었어야 되는데. 아, 높은 볼을 올려버렸어.
그래도 한 스물 중반 정도 되는 줄 알았어요.
아, 아까비.
보여.
스윙!
아, 노렸는데.
아, 근데
나이스 볼!
야, 이거 뭐 달나라 스윙이냐?
완전 걸린 각이야 지금.
아,
경용이는 투수할 때 공 줄 때 조금 더 천천히 줘도 돼. 정확하게 이렇게 딱 주는 연습 해봐.
예, 알겠습니다.
빨리 안 줘도 되니까. 잘 안 쳐. 처음 보는 거. 되게 편안하게 볼 수 있는 녀석인데?
자체가 찌질하니까.
그치?
나이스!
스윙!
어, 형, 한 번 더 하자.
맞아, 맞아. 안 보고 때리는 것 같아. 그러니까 절로 저, 저 구령대 항상 저 구령대를 생각해. 구령대. 나도 나는 저 골대 생각하면서 쓰거든 항상.
들어오고, 들어오고.
오케이, 원베이스, 원베이스.
야, 우리 이게 점수 주는 패턴 그대로네. 영준아, 투, 대결에서 이기면 뭐 할까? 이렇게 포볼로, 폭투로 점수를 차곡차곡 쌓아준대.
점수 던져줘.
차곡차곡. 지금 점수 안 세긴 했어. 우리 십 점 넘게 뽑은 것 같아.
넘었어요? 야, 십육 점 나온 것 같은데.
십몇 점 나오는 것 같아.
얘네는 십, 얘네는 십 점 못 뽑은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들어왔어요? 다시 나가요.
<laughs> 야, 이거 영도인데 구십육 했는데도 이렇게 차이 나면 이거?
괜찮아, 괜찮아! 이 연류는 이길 수 없습니다.
다음 게임 때, 다음 게임 때 이 나, 라인업 들고 나가야겠네. 나, 나 빼고, 난 못 뛰니까.
형, 나도 사부한테 못
너가 나와야지, 삼춘아. 너 나오면 시합 다 하나도 나갔잖아. 괜찮아.
카운트가 우리 그때 기억 안 나네.
너도, 너, 너가 로즈 타석 들어갔잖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초반에 들어가려면 좀 참석률이 좀 그때는, 그때 리그 초반이니까 그때는 참석률을 좀 봐야지.
괜찮아, 괜찮아!
할 거 아니야. 참석률 좀 있는 애들이 먼저 뛰고, 그 다음에 또 좀 조금 저조한 애들이 나중에 들어가고, 이런, 이런 스타일로 가다가 이제 점점 좀 잘하는 사람들 먼저 들어가고 이렇게 되는 거지. 첫 게임부터 어떻게 그렇게 하냐, 그지?
근데 지금 몇 번 졌어요? 몇 번 이겼어요?
아웃!
사이클!
나 들어가야 되는데,
좋다!
몇 번 이겼어요?
씨발.
두 번 이겼어.
여기까지?
어, 지금
여기까지 해야 될 거야,
열두 시, 열두 시.
열두 시 십오 분 종료합니다. 종료.
아, 나 들어가야 되는데.
항상, 항상 보필슴 앞에서 잘리는 이.
어, 맨날 나 앞에서 달려.